좋아요, 구독, 알림, 댓글 아직 안 했어? 알림 안 뜨지? 나 여덟 명도 힘들어.
아, 그렇겠다.
왜냐면 아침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, 한 시, 두 시, 세 시, 네 시, 다섯 시 여덟 분.
음, 그렇지.
어. 어, 이 여덟 분도 정말 감사하게. 그리고 예약 시간을 기도가 우리가 내가 막 중간중간에 기도가 많잖아. 기도 빼고 뭐 하루 이틀, 또 기도 빼고 뒤에 하루 이틀 이러다 보니까 막 예약이 많이 밀리는 거야 지금. 그래서 너무 밀려서 죄송하다고 해도 기다려 주신다고 하고 인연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니까 내가 너무 감사하고 고맙지.
어, 정말 감사하다.
그러니까 기도 안 가고 내가 있잖아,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숨도 안 쉬고 남들 하듯이 하루에 스무 명도 볼 수 있어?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이십 분 삼십 분씩 보면 스무 명은 못 보겠냐?
그쵸?
어, 근데 그 얘기가 맞아. 그 제가 내가 나랑 같이 기도 이렇게 하셨던, 내가 좋아했던 선생님이 아, 칠석 백, 칠석 맞이 신도들 해주시고 다음날 아파서 병원 갔는데
음, 네.
걸어가기는 두 발로 당신이 걸어갔거든. 못 나오셔서 돌아가셨어.
거기서 어쩌다가.
우리 직업이 그렇다? 남 살리자고 나 죽는 줄 모르고 하는 일인데 그래도 출석하기 이틀 전부터 허리가 너무 아프고 원래 이제 그 선생님 좀 아프셨었거든. 그래서 병원 가자 병원 가자 했는데 내일 모레가 칠석이니까 신도들 칠석해줘야 된다고 아픈데 누워서 칠석 다 보고 다음날 아홉 시에 병원을 가셨는데 검사하다가 변명도 모르고 왜 그런지도 모르고 그냥 거기에서 돌아가신 거야.
음,
그런 거 보고 내가 그 얘기를 신도님들한테 이렇게 하니까 선생님 이러다가 선생님 죽겠다면서. 그래갖고 나 그날 와서 백중하고 나서도 예약 전화 하느냐고 한 시부터 아홉 시까지 밥 한 끼도 못 먹고 내가 야 그런 얘기도 듣고 내가 좋아했던 선생님이 돌아가시니까 살자고 하는 짓인데 죽자고 하는 것 같더라고.
음,
아유, 그래서 무당 팔자가 인생에서 가장 불쌍한 팔자야. 아픈 사람은 살려도 내 몸에 어디 병 들어있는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. 아무튼 그래. 그래서 내가 말하는 게 하루에 여덟 분, 여덟 분의 에너지 소모 엄청나거든.
네네.
여덟 분 더 이상 안 한다는 게 나는 내가 주어진 역량만, 인연만큼만.
네. 네.
아유, 그래서 그 선생님 생각하니까
선생님도 이제 주기적으로 검진 같은 거는 꼭 받으세요.
해야지 이제.
네, 그거 정말 필요합니다.
어, 아, 그래서 이렇게 연락 많이 주셔서 감사한데 뭐 욕심내서 뭐 이게 이게 손익 계산 따지잖아.
네. 선생님도 몸 챙기시면서 하셔야지. 음,
그러면 이렇게 안 해. 내가.
그쵸, 그죠.
근데 그래서 진짜 신에서 주는 인연만 하고 싶다는 이유야. 그래도 한평생 다 못하고 가는 게 우리 일이니까.
그쵸. 음,
그래. 아, 향공양 하러 가야 되겠다. 나 마음이 안 좋다.
네.